안녕하세요. 치즈버거 아저씨입니다.
오늘은 뭘 소개하실 거죠?
여기 봐.
샤오미.
아니, 노보락이 여기 봐봐. 노, 노보락.
아, 맞아요. 로보락 몇 세대입니까?
이 세대예요. 이 세대.
로보락 이 세대. 오늘 이 세대에 대해서 설명하실 거군요. 하나씩 설명해 주세요.
이, 저 등에 뭔가 있어요. 내 등에 이, 일 세대가 있죠.
어, 저기에는 일 세대도 있고요.
어, 저기 일 세대.
여긴 이 세대가 있고요.
응, 여기 보면은 여기 물건의 판이 있죠? 여기 물건의 판을 충전기에 끼워야 해요. 안 그러면, 안 그러면 그냥, 그냥 충전하면 여기 물건애가 바닥에 물을 달 수 있으니까 이거를 깔아야 돼요.
맞아요. 맞아요. 맞아요.
그리고 또 여기 보면, 어, 충전기 꽂을 때는 여기 돼지코가 하나 필요해요. 돼지코. 왜 돼지코가 왜 돼지코야?
여기에 보면
돼지는 돼지코.
돼지 콧구멍처럼 동그란 개가 두 개 있어서 돼지코야.
응. 여기 보면 여기 선들이 많이 있고요. 이 선을 여기 여기 보면 충전기 어댑터가 있고요. 여기 보면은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충전이 되고, 이거 물건 내고, 여기 보면 여기에 여기 여기 똥 물건애가 많아요. 똥 물건. 이게 바로 똥 물건네요. 똥 물건네.
똥물걸레?
어, 똥 물건네.
더러워요?
응, 똥 물건네요. 한번 이제 한번 조립해 볼까요?
네.
여기 충전대를 여기 가까이다 설치해 주세요. 여기 그래 돼지코 돼지코를 여기 딱 꽂아 보여. 그럼 돼지코가 안 보여서 그냥 그냥 돼지코지. 또 이거를 이러고 해서 이거를 딱 꽂은 다음에, 아 이게 약간 이게 내 거. 아 얘, 얘 엄마인 거. 아 얘가 내 거. 아, 아 내가 잘못 봤네. 내가 잘못 봤어. 어, 그럼 돼지코가 필요 없는 거네?
어, 맞아. 돼지코가 필요 없어요.
필요 없어요. 그냥 해야 돼. 그냥.
왜 갖고 왔니? 어, 이제 꽂아졌다. 이건 못 쓰는 거야, 이거. 엄마 온 거 맞아? 어, 엄마 없이, 엄마 없이, 엄마 없이 어디 갔어?
엄마 없이 어디 갔죠? 할아버지 방에 있나 봐요.
응, 할아버지 방에. 응.
계속 설치해 주세요.
응. 여기 봐봐. 여기 충전대 어댑터래요. 여기 이렇게 충전하고, 여기 보면 물건을 파는 여기에 꽂아야 돼요. 좀 가까이 하면 안 되니까 여기 있어야 돼요. 좀 가까이 하면 안 되니까요. 일 세대를 이제 여기 이 세대를 여기 두면 돼요. 그리고 또 이거를 이렇게 하면 충전이 될까? 안 될까?
물걸레판은 어떡, 물걸레는 어떡하죠?
물건을 끼워, 물건을 어디 끼우면은 여기 여기 문제도 보면은 여기 밑에 여기에 물건을 파는 보이면 이거를 이렇게 딱 이렇게 꽂으면 돼요.
음, 다 끝났나요?
아, 그런데 끝난 게 아니에요. 다 끝난 게 아니에요. 빨간색이 이 세대 옆으로 가야 끝나는 거지. 아직 안 끝났어. 이제 일 세대를 설명할게요.